민주당이 외교 참사라고 공격을 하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 중국 방문 때 혼밥을 하고 우리 언론인들이 공안에 두드려 맞았던 일이 진정한 외교 참사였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오늘 아침 윤 대통령께서는 일본 기시다 총리와 삼십 분간 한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망쳐놓은 한일 관계 정상화의 물꼬가 트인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망가뜨린 한일, 관, 한일 관계가 윤 대통령에 의해 복원되고 있음을 국민들은 안도하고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영국 방문에 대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으며 국가 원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국 방문은 조문, 조문이 목적이고 정해진 외교 프로토콜에 따라 일정이 진행된 것입니다. 국제 관례에 결코 어긋나는 외교적 문제가 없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이 외교 참사라고 공격을 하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 중국 방문 때 혼밥을 하고 우리 언론인들이 공안에 두드려 맞았던 일이 진정한 외교 참사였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국가 정상이 외교 무대에서 국익에 맞게 활동하는 것을 외교 참사라고 공격하는 것은 정도를 지켜야 할 야당의 책무가 아닙니다. 오늘 아침 윤 대통령께서는 일본 기시다 총리와 삼십 분간 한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망쳐놓은 한일 관계 정상화의 물꼬가 트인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한일 정상은 양국의 미래지향적인 관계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조속히 한일 관계를 정상화하기로, 정상화를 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큰 성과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망가뜨린 한일, 관, 한일 관계가 윤 대통령에 의해 복원되고 있음을 국민들은 안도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 초청으로 글로벌 펀드 재정기업 회의에 참석해 바이든 대통령과도 약식회담을 가졌습니다. 양 정상은 아이알에이 보조금 문제를 포함하여 한미 간 현안에 대해 대화를 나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울러 곧이어 바이든 대통령 주최 리셉션이 있으니 거기서 또 다시 양 정상이 만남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은 올라프 슐츠 독일 총리와도 정상회담을 통해 밀접한 상호 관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그 외 다수의 정상들과도 pull aside 형태의 회담을 한 것은 대한민국의 위상을 국제 무대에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에 요청합니다. 대통령이 해외 나가 국가를 위해 열심히 뛰는 동안 정쟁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교 문제에 여야가 있을 수 없습니다. 상대국에서 아무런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데 야당이 생트집을 잡는 것은 지극히 국익을 저해하는 행위입니다. 예산과 법률에 발목을 잡고 외교에선 트집을 잡고 이재명 대표의 사법리스크 이야기만 나오면 김건희 여사를 물고 늘어지는 있을 수 없는 야당의 행태에 다시 한번 품격을 지켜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합니다. 외교는 국격입니다. 야당도 국격 있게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